형, 제가 약속 지켰어요. 복면가왕 특별 무대에서 김성주 대신 마이크 잡은 이찬원. 영상통화 눈물의 진실과 진짜 MC의 품격. 찬원이, 정말 찬원이 대신 무대에 섰다고요? 그 아이는 언제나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김성주, 영상통화 중 눈물의 진심. 2025년 6월, 대한민국 방송계를 울린 한 통의 영상통화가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 이찬원, 국민이 사랑하는 트롯 가수이자 이젠 누구보다 빛나는 국민 MC가 있었다. 복면가왕 스페셜 무대, 갑작스러운 공백, 그리고 그 이름이 울려 퍼졌다. 지난 주말, MBC 복면가왕 10주년 특별방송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다. 장기간 방송을 이끌어온 메인 MC 김성주가 갑작스러운 건강 이슈로 녹화 당일 부득이하게 불참하게 된 것. 제작진과 출연진이 당황하던 그때 현장을 조용히 지켜보던 이찬원이 제작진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형, 김성주과 예전에 약속한 게 있어요. 언젠가 형 자리를 멋지게 채워드리겠다고요. 오늘이 그날이네요. 제가 무대에 서겠습니다. 그날 이찬원은 가수가 아닌 진행자였다. 그리고 모두가 놀랐다. 전광판에 이찬원의 이름이 떴을 때 방청객들은 순간 어리둥절했지만 그의 첫 멘트가 나오는 순간 분위기는 순식간에 뒤바뀌었다. 안녕하세요. 오늘 복면가왕을 함께하게 된 이찬원입니다. 김성주 선배님의 마음까지 품고 따뜻하게 이 무대를 함께하겠습니다. 그의 톤, 시선 처리, 게스트 배려, 유머 감각까지 모든 것이 자연스러웠고 완벽했다. 가수 이찬원이 아닌 진짜 방송인 이찬원의 진가가 폭발한 순간이었다. 그리고 도착한 영상통화, 김성주의 눈물. 녹화 후 제작진은 김성주와 영상통화를 연결했다. 수술 후 병원 침대에 누워있던 김성주는 이찬원이 웃으며 인사하자마자 눈물을 보였다. 찬원아, 나 진짜 방송 걱정 많이 했거든. 그런데 네가 대신했다는 얘기 듣자마자 눈물이 났다. 네가 나랑 한 약속 기억하고 있었구나. 이찬원은 환하게 웃으며 짧게 답했다. 형, 제가 형 빈자리 실수 없이 채웠어요. 이젠 어엿한 후배 맞죠? 이 짧은 대화는 방송국 내부 직원들의 심장을 울렸고 이 영상이 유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관계자들 사이에서 전설의 영상통화로 회자되고 있다. 그는 준비된 MC였다. 방송계의 반응은? 녹화 후 방송계 관계자들과 시청자 게시판엔 이찬원을 향한 극찬이 쏟아졌다. 단순 대타가 아니라 진짜 메인 MC로 손색이 없었다. 이찬원의 진행에는 배려가 있고 리듬이 있다. 누구보다도 게스트를 진심으로 챙긴다. 김성주의 명품 진행을 자연스럽게 계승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후계자다. 실제로 이찬원은 이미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MC 또는 공동 진행자로 활약하며 트롯계를 넘어선 예능 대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찬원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유는?
이찬원은 카메라 앞에서 연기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 순간 그 사람에게 진심으로 집중합니다. 시청자와 출연자 모두 나를 진심으로 바라봐주는 사람이라 느끼는 거죠. 그게 바로 이찬원 MC 스타일의 본질입니다. 이찬원은 약속도 따뜻하게 지키는 사람이다. 이찬원의 팬카페 찬또랜드와 SNS에는 그를 응원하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진짜 사람 냄새나는 스타. 약속을 지키는 남자 이찬원. 그 모습까지 사랑스럽다. 노래도 진행도 다 되는 올라운더 찬원이는 무조건 1픽. 일각에서는 복면가왕 정규 진행 라인에 추가해야 한다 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찬원, 진심을 지키는 남자, 무대와 방송의 경계를 허물다. 그는 노래하는 사람이다. 하지만 그는 그 이상의 사람이다. 그는 약속을 기억하고 실천하고 감동으로 완성하는 사람이다. 김성주가 남긴 한마디는 모든 것을 말해준다. 찬원이는 내 빈자리를 채운 게 아니라 그날 복면가왕의 품격을 높였어.